근데 저도 그랬거든요. 오늘 아침까지만 해도 아, 복근이 아직 없는데
포즈는 어떻게 하지? 의상은 뭘 입지?
걱정을 안고 왔는데도 일단 작가님이 너무 잘해주셔가지고
어, 너무 편하게 해주셔가지고
포징을 많이 해봤어도 막상 카메라 앞에 선다는 게 되게 두려울 수 있는데.
손 각도 하나까지 진짜 세심하게 설명해 주셔서 찍다 보니까 편해지는 것 같아요.
몸이 좋은 사람이라든지 뭐 이쁜 사람들만 찍는다고 생각하는데 누구나 촬영할 수 있는 사진이라고 생각하거든요. 나이가 있으시다고 해서 부담 갖지 않고 사십 대, 오십 대 분들도 편하게 오시고 살이 많이 쪘는데 살을 많이 빼셨어도 일반 사람들이 봤을 땐 뚱뚱하신 분들 계시거든요. 이제 그런 분들도 와서 편하게 자기가 찍을 수 있는 자세도 잡아드리고 계속 얘기를 해드리니까 너무 부담 갖지 마시고 언제든지 오셨으면 좋겠어요.